차체 위로 날개처럼 펼쳐지는 도어, 그 아래 낮게 웅크린 스포츠카가 관람객의 시선을 끕니다. 옆에는 길이만 5m가 넘는 대형 SUV 전기차가 묵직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서울 모빌리티쇼에 처음 참가한 중국 완성차 기업 BYD가 산하 고급 브랜드 양왕, 덴자, 포뮬러 바오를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차종은 다양하지만 방향은 하나, 앞선 기술력을 알리겠다는 의도입니다.
BYD는 한국 시장에서 승용 브랜드로서 출발선에 서 있습니다. 이번 서울 모빌리티쇼 참가를 통해 비로소 국내 자동차 산업의 진정한 일원으로서 국내 친환경차 시장에서 함께 성장할 동반자로서의 첫발을 내딛고자 합니다.
4개의 전기 모터를 이용해 각 바퀴를 따로 움직이는 SUV U8은 제자리에서 빙글 도는 탱크턴이 가능하며 물 위를 달리고 타이어 하나가 없어도 시속 120km까지 달릴 수 있습니다. 스포츠카 모델 U9은 주변 보행자를 인식해 계기판에 표시하고 차량 인포테인먼트엔 한국어 문자 메시지가 자동 표기됩니다. 차체엔 한국 소비자들에겐 낯선 엠블럼과 한자 표기가 새겨져 있지만 부스를 찾는 발걸음은 꾸준히 이어집니다. BYD는 현대차 부스 바로 옆에 전시장을 배치하고 시승 행사까지 운영하며 정면 승부 전략을 택했습니다.
今天，比亚迪已经在全国开设了15家销售网点。到今年年底的时候，我们会在韩国开设30家网点，服务广大的消费者朋友们。
기술과 가격 경쟁력에 자신감까지 갖춘 BYD의 행보. 국내 전기차 시장을 둘러싼 경쟁 구도는 한층 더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김홍모입니다.